오늘 복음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있던 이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하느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게 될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고 말하자 이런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하늘나라 식탁으로 모든 사람이 초대되지만 모두 응하지는 않는다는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였다. 그리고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 오십시오 하고 전하게 하였다. 하지만 소를 사고 땅을 사고 결혼을 했기에 못 간다고 말합니다. 처음 복음을 듣고 초대받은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나중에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면서 처음 초대받고 거절한 사람들은 잔치에 들지 못하리라는 주인님의 말씀으로 끝납니다. 하느님 나라 잔치를 거절한 사람들의 이유는 나에게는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게 있어. 나는 하늘나라보다 이게 더 급해. 이것이 거절의 이유입니다. 이 거절이 아담과 하와의 거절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하늘나라 잔치에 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뱀의 거짓말이 더 솔깃했고 하느님이 아니라 뱀의 말에 순종함으로 불행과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있는 힘을 다하여라는 하느님의 말씀이 있고 더 솔깃한 뱀의 말, 아니야, 주위를 둘러봐. 모두 다 자기 삶부터 챙기고 살잖아. 하느님의 말씀을 어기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지키면 되고 지금은 우선 네가 하고 싶은 것부터 하면서 살도록 해. 선택은 우리의 몫이고 그 결정은 대답에 달린 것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독서인 로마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예언이면 믿음에 맞게 예언하고 봉사면 봉사하는 데 써야 합니다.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에, 나누어주는 사람이면 순수한 마음으로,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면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사랑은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악을 혐오하고 선을 꼭 붙드십시오. 하지만 악마는 우리에게 서로를 비교하도록 유혹합니다. 비교하게 되면 남의 은사를 시기 질투하거나 나와 다른 은사를 받은 사람을 무시하거나 내 마음대로 평가하며 나는 교만에 떨어지게 됩니다. 혹은 하느님께 원망을 하게 만들고 내 뜻대로 해달라고 요구하는 기도만 바치게 됩니다. 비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을 혐오하고 선을 꼭 붙들어야 합니다. 악마는 비교하도록 유혹합니다. 하지만 기도에 전념하면 악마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악마는 말합니다. 그것보다 이게 더 소중해 하며 기도를 뒤로 미루고 하느님의 말씀과 하느님의 뜻을 뒤로 미루라고 나중에 하느님을 따르도록 하라고 말합니다. 하늘나라 잔치의 가치를 깨닫는 은총을 얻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연옥 영혼들에게 청하며 우리는 연옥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도록 합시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